아, 이거 남산 가야 되는데 이거 참. 아, 대릉원에 발목이 잡혀가지고야. 전량지 분황사 하루 정거장 제십칠 회 이거 아까 풍물대 하는 거. 해장국거리 쪽샘 유적 발굴단 경주 대릉원 이름. 신라 쪽샘 사십사 호 분 신라 공주면에 이 다 천년이 된 이 돌들 아니가.
야, 발굴이 무궁무진하다. 경주 쪽샘지구 여축 무궁무진해. 땅 파면 유문 아니가.
현재 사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한 시간 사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일상다반사. 자, 첨성대를 지나죠. 오늘은 이쪽이 목표가 아니고 저기 보이는 남산인데 어디까지 가질랑가 모르겠다. 대는 잠시만. 아, 대릉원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언제 봐도 멋지죠. 조금 기울어진 듯한 모습이죠.
계림에서 월정교로 질러가야 됩니다. 계림을 해가지고 월정교로 가겠습니다. 참 무궁무진합니다. 여기가 계림길이라고 해놨죠. 자, 경주 월성의 성벽입니다. 저 산쪽 높은 쪽이. 네, 저거를 다 트레킹 해봤습니다. 경주 황남동의 대형 건물지. 이 뭐 추추쪽만 봐도 뭐 대형 건물이라고 하는 거 다 알 거 아니가. 계림을 해서 지나갑니다. 김알지 탄생 설화가 깃든 곳이죠. 자, 저 앞에가 월정교죠. 월정교를 더 넘어가야 됩니다. 어디까지 가질란가 모르겠다. 아. 자, 여기서 좌측으로 이렇게 가면은 석빙고도 갈 수 있고요. 월성 성벽을 따라 갈 수가 있습니다. 반월성이라 그러놨죠.
온통 발굴지입니다. 여기가 교촌말이죠. 경주 향교. 월정교는 두 번째네요. 자전거 타고 한번 오고 오늘 오고 이러네요. 이 포스팅 했죠. 여기서는 이 월정교를 넘어야 경수, 경주 남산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현재 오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두 시간 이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월정교. 월정교를 넘어갑니다. 천년 전에 이런 건물이 있었답니다. 이 재현한 거죠. 고정 따라 가지고 이쪽 방면으로 약 한 오백 미터 위에 일정교라고 있습니다. 아, 거기는 돌무더기가 흔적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 또 하나요? 경주 남천이죠. 남천이 반월성의 해자 역할을 하는 거라. 이 남천을 따라서 반월성이 이렇게 쭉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연 해자입니다. 아, 국립경주박물관 바로 옆에 해야 되겠죠. 일정교가 있습니다. 다리가 딱 두 군데 있었답니다. 일정교와 월정교. 이 다리를 넘어가지고 남산으로, 응? 다 소풍 가고 그랬겠죠. 포석정도 가고요. 일단은 요 앞에 나, 야타막한 산을 넘어야 됩니다. 여기 지금 내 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여기서 옛날에 그 신라시대 때 제를 지내고 이랬대요. 저 보면 알겠지. 내가 일일이 기억할 수는 없잖아. 월정교. 자, 신라 천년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남산 둘레길. 자.